네, 어, 아까 촬영한 지 세 시간 정도 제가 일을 하면서 어, 생활을 했고요. 보통 원래 이렇게 린넨 수트를 입게 되면 그래도 조금은 조심하게 되지만 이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평소처럼 행동을 했고요. 그래서 이제 구김이라든지 좀 변형된 부분, 이런 부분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벌써 이미 소매기장이 이렇게 지금 구겨져서 어, 소매기장이 이미 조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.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어, 의자에도 몇 번 앉았더니 이런 식으로 주름이 생겼고, 그리고 이제 바지 뒤쪽, 네, 어, 이런 자세? 어, 이런 자세를 한다던가 이랬을 때 지금 여기에 생기는 주름들, 어, 이런 주름도 생겼고, 지금 이 힙 라인, 대각선 방향의 이 라인이 금세 늘어나요. 그래서 이 뒷부분 보정했던 거, 그런 부분도 약간은 지금 처음에 봤던 깔끔함과 거리가 멀게 약간은 지금 처져 있는 거 지금 보일 건데, 어, 이런 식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지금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좀 타이트하게 지금 가봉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근데 린넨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이제 자연스러운 원단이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앞에 무릎 부분 벌써 늘어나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도 실내에서만 활동을 했기 때문에 현재 이 정도의 구김이 간 거고, 만약에 약간 더운 날씨에 밖에서 활동을 하고 땀까지 흘린다고 하면은 이 구김은 진짜 엄청 이 정도까지도 가는 소재거든요. 그래서 한 며칠간 제가 린넨만 조금 입어보면서 어, 촬영하면서 이런 구김들을 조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린넨을 생각하신 분들이 이런 부분도 약간 염두에 두셔야 되니까 그런 부분도 좀 설명을 하면서 촬영을 할게요. 그리고 제가 요즘에 계속 춘추복을 입었는데 지금 이 린넨 입으니까 확실히 시원한 느낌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바지통도 여유 있게 잡았다 보니까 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요. 네, 그러면 어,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어, 내일도 한번 또 이 수트를 입고 좀 더 활동을 해서 구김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Day two.
네, 안녕하세요. 양복구입니다. 사실은 이거를 한 일주일 정도 입어서 구김의 변화를 계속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아, 사실 이렇게 지금 한 벌로 입는 게 제가 부담이 돼서 밖에를 좀 못 나가겠습니다. 따로따로는 평상시에 잘 입을 수 있는데 어, 내일도 이걸 또 한 벌로 입기도 좀 싫고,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틀 입은 걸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린넨 수트를 보면은 그 입은 사람이 어느 부위를 가장 많이 쓰는지 이제 알 수가 있죠. 지금 손 부위, 이 부분, 이거 팔 올리고 이럴 때 이런 부분과 여기 접을 때, 아마도 이거 다림질 없이 계속 입게 되면은 소매가 일에서 한 일 점 오 센티미터는 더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래도 앞판 같은 경우에는 어디 구겨질 일이 없으니까 좀 그나마 깨끗한 편이고, 일단 뒤쪽부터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직접 볼 수는 없어서 아마도 이 부분이 늘어나서 조금 처음에 보정했던 부분이 약간은 깨지지 않았을까 싶고요.
그리고 옆으로 봤을 때 지금 벌써 이렇게 무릎이 튀어나온 부분, 어, 너무 아쉬운 부분인 것 같고, 그래서 사실 린넨 수트는 저는 오래 입지는 않거든요. 이제 소비자분들은 어쩔지 모르는데, 그래서 면이나 린넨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고가를 추천드리진 않는 편입니다. 지금 뒷모습 찍어서 사진을 봤는데 이 부분이 많이 남네요. 그 이유가 이 부분이 늘어났어요. 늘어나서 이 늘어난 만큼 아래로 처지게 된 거거든요. 어, 이 린넨도 늘어날 거를 대비해서 이 부분을 좀 짧게 갔으면은 아마도 한 요 정도 느낌은 지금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, 늘어남을 생각해서 좀 딱 맞게 맞춘다는 게 린넨의 편안한 느낌과는 조금 달라서 이거는 그런 걸 전혀 고려하지 않고 만들었습니다. 뭐 보통 울 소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루만 잘 걸어놔도 웬만한 주름들은 잘 펴지는 편인데, 이 린넨 수트 같은 경우에도 어제 입고 잘 걸어놨다가 오늘 아침에 어, 입으려고 봤는데 좀 큰 주름들은 많이 펴진 편이고, 그렇지만 이런 잔주름들, 이런 주름들은 잘 펴지지 않아요. 근데 린넨 수트를 굳이 뭐 깔끔하게 입으려는 수트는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고, 이 린넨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나중에 만약에 린넨 수트를 입고 촬영을 하게 되면은 어, 후기 모습도 좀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